좋은 아침입니다. 팔월의 첫째 날 오늘의 이슈 한보현이 전합니다. 말 많은 건보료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하고요. A형 간염이 수도권으로 북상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같이 전화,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재테크 관련 기사로는 뭐 코스닥 폭락함으로써 코스닥 벤처펀드라든가 케이엘엑스 삼백 펀드들이 수익률이 저조하다는 얘기, 그리고 올 중국에 투자하는 것이 어떤가, 아, 그것에 대한 전문가의 견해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결국은 삼 년물 국고채, 국고채 금리가 일 점 삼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는 기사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보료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지난해 칠월에, 지난해 칠월에 이제 개편했죠. 말도 마, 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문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지역가입자와, 어, 그 직장가입자 이제 형평성 문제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이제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기준에서 재산을 산정한다라는 부분이었죠. 어, 결국은 개편을 했는데 문제는 저소득층한테는 어, 부담이 완화가 됐지만 중산층 이상한테는 부담이 커졌죠. 여기에, 여기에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공식, 주택 공시가격이 오르면서, 그러니까 건보료를, 지역가입자의 건보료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주택가격인데 재산인데, 이 재산소득의 기준을, 어, 산정하는 데 기준에는 주택공시가격이 오름으로써 결국은, 어, 부담이 더 커지면서 이것들이 지금 자꾸 이제, 어, 도마 위에 오르는 것 같습니다. 저소득층 가입자 건보료는 좀 줄고 고속, 고소득층은 늘다 보니까 이 격차가 지금 이십오 배까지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핵심이 되는 건 뭐냐면 오 분위, 그러니까 상위 소득 이십 퍼센트, 진짜 좀 돈 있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은 이, 이, 이쪽에 있는 그 사람들은 이십오만 구천 원의 건보료, 그러니까 의료비를 이 정도 받았는데 이게 건보료의 일 점 공사 배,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받았는데 일 분위, 그러니까 소득이 제일 이제 낮은 일 분위에 해당 사람, 하는 분들은 십육 점 일 배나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격차가 굉장히 커지는 거죠. 특히 뭐 다른 나라엔 유례 없다. 뭐 일본도 이제 재산소득에 부과가 되는 건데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의 완전 부담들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이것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거고, 특히 지역가입자라고 하면 은퇴자들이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은퇴자들이 이런 부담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 한 번은 어떻게 이제 개, 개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 어, 가-, 비슷한 기사인데 어, 여기서는 이제 우리 건보 혜택이 커지는 거죠. 문케어 때문에 건강보험 혜택은 커지지만, 어, 재정 적자가 나타나고 있고, 아직까지 이제 쌓아놓은 돈이 많지만은 이것들이 지속적으로 줄어들어서 결국 이천이십육 년에는 적립금 전액이 소진될 거로 보고 있다. 그래서 걱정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건보, 건강보험에 대한 혜택이나 이런 것들, 재정 문제는 어, 민간, 민영보험과도 굉장히 중요한 그 연관관계를 짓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실손의료보험이죠. 실손의료보험의 뭐 건보 혜택이 줄, 늘어나면 반대로 실손의료보험의, 어, 실손보험의 보험료가 줄어들 것으로 볼 수도 있고, 반면에 저런 혜택이 늘어나면 또 보-, 병원을 많이 가게 되면 또 보험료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이제 잠깐 좀 들여다봤고요. 그 A형 간염이 굉장히 또 지금 판을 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특히 이제 이게 어디서 좀 문제가 됐냐면은 서울의 한 식당, 병원 내 직원 식당 등에서 밥을 먹었는데 단체로 A형 간염에 걸렸는데 이걸 추적해 보니까 이게 중국에서 들어온 조개살로 만든 조개젓 때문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 그 이게 시작은 대전과 충청 지역에서 이제 시작, 시작됐고 지금 수도권 쪽으로 퍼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어, 문제는 이게 이제 잠복기가 좀 길다 보니까 뭐 어떤 음식을 언제 먹었지 이런 걸 추적하기가 제-, 굉장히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 예방이나 또는 항, 항체에 대한 문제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특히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쪽, 사십 대까지 항체가 없다 보니까 이쪽에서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주의를 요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재테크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네, 코스닥이 빵 하고 이제 터졌죠. 뭐 여기서 이제 코피 터졌다라고 표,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한참 이제 코스닥 좀 좋았을 때 지난해 일월입니다. 그때 막 정부가 코스닥 벤처펀드 활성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 뭐 자본시장 혁신 방안의 삼 대 전략 중에 하나로 소개를 하면서 이런 펀드들이 그때 많이 이제 튀쳐나왔죠. 그리고 당연히 시장에서 홍보를 하다 보니까 이런 펀드들이 그때 이제 조금 활성화가 됐는데, 사실 이, 이때 만들어졌던 뭐 코벤 펀드라든가 케이알엑스 삼백 펀드들이 지금 너무나 수익률이 좋지도 않고 자금도 당연히 유입이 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저조한 성적을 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무튼 뭐 어떤 늘 이런 시기가 있죠. 뭐 기사가 신문 기사를 보면 뭐 브라질 펀드, 뭐 터키, 뭐, 뭐 이런 펀드, 인도 펀드 좋다 할 때는 이미 좀 늦은 거고, 또 이렇게, 어, 된통 맞아가지고 수익률이 저조할 때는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건데, 이러한 기사들을 그때그때 시시각각으로 바로바로 이렇게 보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흐-, 흐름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하고, 이런 기사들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떤 이제 시장의 어떤 약간의 그 어떤 홍보성이랄까 이런 거를 통해서 갑자기 어떤 펀드 어떤 펀드 이렇게 광고가 나올 때 이런 것들을 선택할 때는 되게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중국이 올 성장률 육 점 이 퍼센트에서 좀 방어할 것 같다라고 하고, 위안 환율도 달러당 칠 위안 선을 지켜낼 수 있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가장 큰 전망의, 전망을 이렇게 보는 것, 이건 어떻게 보면 어, 조금은 그 안정적으로 보는 거죠. 생각보다는. 어, 일단 그 첫 번째 이유가 미중 무역 전쟁이 이제 장기화될 거다. 아시다시피 이천오백 달러 여기에 관세 매기고 삼천이백억억 달러에 대해서는 이제 유예를 한 상황이 조금 장기전을 펼칠 것이다. 그리고 정부의 이제 어, 적극적인 이제 그 금융정책이라든가 완화 정책들이, 통화 정책들이 이제 부양책들이 어, 쏟아질 것이다라는 것 때문에 중국이 이 정도에서 방어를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보시게 되면 중국이 어, 아시다시피 이제 엄청나게 이제 상하이 종합지수가 폭락했다가 사월까지 꽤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투자하는 게 좋, 어떠냐라는 이제 시, 시선에서, 시각에서 이제 들여다보면 괜찮은 것 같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뭐 저는 이제 굉장히 장기적으로 펀드 포트폴리오를 변액보험으로 짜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뭐 상황입니다. 당연히 변액보험 같은 건 펀드 포트폴리오를 하고 그게 이제 매달 금액 중에 일부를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사서 결국 나중에 먼 미래에 이제 자금이 필요한 시점에 또는 그 이전에 좋은 시장이 또 오게 되면 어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적립금 이전할 필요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결국은 어 삼 년물 국고채 금리가 일 점 삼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점 삼 퍼센트에 맞춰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네요. 뭐 일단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하면은 일단 한 번 하지 않는다. 두 번 이상 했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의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있는 거. 그리고 어, 미국 중앙은행이 이제 금리 인하할 것이고, 또 트럼프가 어떤 표심을 얻기 위해서는 자꾸 압박을 하죠. 영 점 이오 내리면 영 점 오까지 내려야 된다. 뭐 이러한 이제 어, 시장 상황을 가지고 국고채 금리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채권 시장에 이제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또 들어가는 것은 어떨까? 뭐 당분간은 괜찮지만은, 어, 이미 조금은 뭐 늦은 감이 분명히 있을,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린 거고, 지난 계속 이 말씀을 드렸던 것들은 이제 미리미리 움직이고 이렇게 시장에서 채권 좋다, 채권 좋다 나오면 이미 또 미리 산 사람들은 매도하고 서서히 이제 뭐 다른 포트폴리오 찾, 찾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금리가 이렇게 떨어지면 부동산 시장으로 일-, 일반적으로 가는 게 어, 우선이죠. 이제 낮은 금리를 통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지금 사실 부동산 시장이 과거와 같진 않기 때문에 굉장히 또 죄고 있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통상에 이제 그러한 이제 사이클을 타는 거죠. 뭐 가장 기본적인 이론들이 코스탈로니아의, 코스탈로니아의 그 달걀 이론이죠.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 또 우리가 조금은 빨리 움직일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팔월 첫째 날 힘차게 시작을 하고요. 조금씩 비가 이제 좀 잦아들고, 어, 더워질 것 같습니다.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